그 집에 갔다가 안 된다 그래서 그거 사갖고.
음.
뭘 덥지 않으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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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거 입어봤잖아. 시선을 딸, 딴 데로 끌어야 돼, 빨리.
우와, 오늘 멋있네. 잘생겼네. 잘생겼네. 그래서 땡기등 땡기등 땡기등. 오늘 왔네. 오늘 왔네. 야, 이거 안 입었나?
응.
아, 이거 입었으면 딱인데.
이거 더울 것 같다고 안 입었잖아.
다 들고 갈 거라고.
먹고 이야기해보자. 점사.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이 고맙습니다.
더 먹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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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laughs>
그거 못 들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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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하세요.
혼자.
혼자 번거지 모자 입히자.
우와.
저 안에 있다 마스크.
마스크 껴야지.
같이 갔다 온다.
은우 마스크 어디 있어? 마스크. 마스크 들고 와. 은우 마스크 껴야지, 마스크.
신발 들고 왔나?
응. 빠이빠이.
안녕.
오빠 먹어라.
하거라나 할아버지다.
감사합니다.
하, 할아버지다. 감사합니다 해라. 나 받아보고.
<laughs> <laughs>
할머니 고맙습니다 해야 된다. 산책 한번 같이 갔다 왔다고 한다 이가. 바로 머리 진짜 숙이네.
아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
이따 먹자.
아.
무슨 떡이길래 색다른다.
그, 안에, 저, 그 뭐, 저거 안 들어가는 거.
고기 이거 숙이는 거 고맙습니다. 네, 피곤하네. <laughs>
야, 할아버지가 안 들어.
은우야, 할아버지도 드려.
아니 먹던 거.
한 입 먹고 주네.
고맙습니다.
<laughs>
옛날 내가 허리가 안 좋아요, 내가.
아니, 지금 앉아 있어서 그럴걸?
웃을 때 제일 귀엽다. 아니, 이거 뭐라. 하하, 이런 애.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없는 것만.
맛없는 건 주고 맛있는 건 지 먹고.
할배는 지가 안 먹는 것만 골라서 주고 있다. 이건 다 지골이다.
아.
여기 살며시 놓으라.
아, 이건 왜 이렇게 아깝다.
손님이에요.
아니, 키도 뭐.
아니에요. 그 벗은 거 같잖아요, 아빠.
쨍가 보여줬다.
아니, 그 벗겨지는 거고 씌우는 거 싫어요. 음. 완전 예쁘다, 그치? 어이구. 우와, 바지. 과자 먹다가 먹으니까 맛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아, 오늘따라 허리가 좋구나. 아니, 아니.
에서 부담감이 줄었어요.
야, 팔 개월 자꾸 했잖아.
좋은 행동으로 나의 걱정은 가벼워지고 가족의 행복은 늘어가니까.
그러다.
거의 매진이지만 따로 좌석 제한이 없는 고속 버스표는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밥이 뜨거운 게 아니고 숟가락이 뜨겁다, 뜨겁다니까.
지 마음에 들면 먹는
바나나 먹고. 이, 그러니까 할배 배 채울라.
약간 기미상궁 같은데요.
응?
<laughs> 기미상궁. 먼저 한 입 먹고 그다음.
돈 어디 있어?
<laughs> 아니, 뽀뽀해줘.
은우가 아빠 어딨노? 아, 맞네.
우와.
삼촌은?
삼천, 삼천은 어딨노?
삼촌 어딨어?
삼천, 삼천 합니다. 갑자기
삼촌이 어디 갔지? <laughs> 없는 삼촌이 갑자기.
어제 듣긴 들었는데 기억이 없.
있네. 은이 어딨지?
여기 있나 이래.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은우 어딨지? 은우 안 보이네. 은우 여기 있네. 할머니 어딨지? 할머니 어딨지, 은우야? 할머니. 할머니 방향 또 좋아하네.
이래 나가노.
내가 할게.
놔둬라, 놔둬라.
세상에 이거 좀 개끝이.
아이고, 난리 났다.
에,
<laughs> 근데 쓱쓱싹싹 닦아줘. 옳지. 어이구, 잘한다. <laughs>
오늘 잘 가라. 할머니도 뽀뽀. 어이구, 어이구, 잘 가라. 가래, 조심히 가래. 어, 빠이빠이. 어.
은우야, 빠이빠이.
빠이빠이. 가라.
빠이빠이.
천천히 가라.
이제 갈라고 있었나?
빠이빠이.
근데.
어, 빠이빠이 하네. 빠이빠이.